여러분 혹시 홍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제작 요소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프로페셔널한 촬영 장비? 촬영 크루? 예산? 편집? 저는 단연 기획과 준비 단계를 1순위로 꼽고 싶어요. 엉성하게 만든 건축 설계도를 보고서는 아무리 좋은 장비와 기술자를 데려와도 튼튼하고 좋은 집을 이제 목적에 맞는 그런 집을 짓기는 어려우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은 여러분에게 제작 의뢰가 들어온 순간부터 촬영 바로 직전까지 어떤 일을 하셔야 되는지 조금 감이 오실 거예요. 한번 시작해 볼까요? Let's go! 저는 preproduction 과정이 크게 기획과 제작 준비 단계로 나뉜다고 생각해요. 영상 제작 의뢰가 들어오면은 가장 첫 번째로 고객의 니즈와 프로젝트를 파악하고 예산이나 스케줄 등을 파악하고 조율하는 단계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영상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세 번째로 스토리보드를 제작하고, 여기까지가 기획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제작 준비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모델 스텝 기용하고 로케이션을 찾는 단계가 있고, 그다음에 촬영 스텝과 이 스토리보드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촬영을 준비하고 논의하는 과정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샷 리스트를 만드는 과정이 있겠고요. 마지막으로는 그 외 촬영 전날까지 소통돼야 되고 준비돼야 되는 것들, 이렇게 ETC로 해가지고 7개의 단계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첫 번째 스텝부터 하나씩 한번 알아볼까요? 고객이 영상 의뢰가 들어오면은 가장 먼저 고객이 원하는 게 뭔지 요구사항과 영상의 목적을 명확히 이해하고 고객과의 소통을 통해서 핵심 메시지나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야 돼요. 방향성을 설정하는 단계인 거죠. 영상이 어느 플랫폼에 올라가는지, 영상을 만드는 목적이 뭔지, 최종 영상은 언제 필요한지, 제품의 셀링 포인트는 뭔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 전체적인 제작 전반의 스케줄들을 알 수가 있고 영상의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단계가 중요한 이유는 영상의 방향성을 잡기 위한 그런 초석이 되는 중요한 정보를 서로 교환하는 단계이기 때문만이 아니라 고객과 제작사가 제작 과정 전반의 내용을 합의하고 같은 이해선상, 같은 기대치를 설정하고 진행을 하셔야 나중에 탈이 없기 때문이기도 해요. 이때는 이제 미팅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합의하고 작업 의뢰서와 계약서를 통해서 정확히 문서로 해두는 게 서로 간에 오해 없이 끝까지 프로페셔널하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품 셀링 포인트도 알겠고 어디 올릴지도 알겠고 고객의 니즈도 알겠는데 이제 이 모든 내용들을 어떻게 시나리오로 녹일 수가 있을까요? 이 제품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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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으니까 사세요. <laughs> 이렇게 2분짜리 영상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target audience의 일상과 그 제품을 어떻게든 이렇게 연결을 시키고 공감과 호기심을 불러일으켜야 한다고 생각해요.
어? 그러네. 내 일상에도 저런 제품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 라고 뭔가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게 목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시나리오를 작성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 이제 제가 영상의 시나리오를 구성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그런 폼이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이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글로 된 시나리오만으로는 이 최종 영상이 어떻게 비주얼적으로 보여질지, 어떻게 나올지 이게 상상하기가 어렵잖아요. 아마 같은 문구를 봐도 10명이면 10명 다 다른 이미지를 상상할 거예요, 아마. 참여하는 모두와 고객이 같은 비주얼의 그 최종 단계를 상상하면서 작업할 수 있도록 글로 된 시나리오를 비주얼화하는 단계가 바로 스토리보드 제작 단계입니다. 근데 그림을 잘 못 그리신다고요? 완전 괜찮아요. 저도 엄청 개발소발 <laughs> 그리거든요. 그림으로 그리는 게 상상을 비주얼로 좀 더 정확하게 옮길 수는 있지만은 그림에 뛰어나지 않아도 다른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내 상상과 비슷한 장면을 다른 비슷한 영상에서 캡처해서 그냥 예시로 스토리보드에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스태프 한 분과 원하는 장소에 가서 뭐 연기를 꼭 잘하지 않아도 시뮬레이션 하면서 그거를 촬영해가지고 스토리보드에 쓸 수도 있거든요. 저는 주로 레퍼런스 스크린샷으로 이제 스토리보드를 구성하는 편인데, FrameSet이라는 웹사이트를 이용하고 있어요. 이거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웹사이트인데요. 원하는 이미지를 글로 써서 찾을 수가 있고, 그리고 사진을 올려서 비슷한 이미지를 찾을 수도 있고, 또 샷 타입이나 조명, 프레임 사이즈 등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좁혀가면서 머릿속에 있는 그 이미지를 빠르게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토리보드 만드는 방법, 그리고 FrameSet 소개도 같이 이제 따로 영상을 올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이미지에 맞으면서도 스케줄과 예산이 이제 내 프로젝트와 맞는 모델을 찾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촬영 스튜디오를 찾을 때에도 원하는 느낌과 맞으면서 또 예약 스케줄도 거기가 <laughs> 비어 있어야 되고, 한 군데만 체크하는 게 아니라 촬영 스팟 간의 이동 경로나 이동 시간도 좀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것들을 막 계산을 하다 보면은 이게 찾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로케이션, 뭐 스텝, 모델 찾는 거는 이제 바로 착수를 해서 찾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맡았던 홍보 영상 같은 경우는 진짜 촬영 이틀 전, 촬영 거의 막 하루 전 아침? 이때 겨우겨우 그 모델을 기용을 마쳤어요. 모델 한 4명 정도 썼었는데, 아무튼 진짜 완전 스릴이 넘치는 그런 경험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을 안 하시기를 바라면서. 자, 다섯 번째, 촬영 스텝과 이제 실제적으로 이 촬영을 어떻게 할 건지, 어떻게 준비할 건지 논의하는 단계인데요.
촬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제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촬영 크루가 스토리보드를 미리 이해하고 준비하는 게 중요해요. 총괄하는 사람이 물론 이제 각 스태프들에게 제품 컨셉이나 스토리보드를 설명하고 준비사항을 지시하기도 하지만은 동시에 또 그들에게서 조언을 구하기도 해야 되거든요. 어떤 카메라랑 어떤 렌즈로 촬영할 건지, 로그 촬영인지 아닌지, 뭐 짐벌 운용이 필요한지, 슬라이더가 필요한지, 스태프들의 역할 분담 이런 것들을 이제 총괄하는 사람이 전달하고 지시하는 사항이 되겠고요. 어떤 샷을 현실화하고 싶은데 이게 뭐 카메라 감독의 경험이 필요한 일이에요. 예를 들면 감독님 이런 샷은 뭘로 팔로우하면서 촬영을 해야 될까요? 이거 차량으로 팔로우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뭐 다른 방법이 있으신가요? 이게 뭐 차량이 지나갈 수 없는 공원인데 우리가 어떻게 이거를 현실화할 수 있을까요? 뭐 이런 의논들을 해야 돼요. 촬영을 함께하는 사람들의 지식과 이제 경험과 전문성이 필요한 그런 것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미팅을 통해서 장비 렌탈, 소품 준비, 뭐 차량 준비, 촬영 허가, 위험 요소 체크, 뭐 하다못해 도시락 준비까지 프로젝트 규모가 1인 제작자 혼자 촬영하고 편집하는 수준의 규모면 괜찮은데 상업 촬영으로 넘어가면은 아무리 소규모 촬영이더라도요, 기획 단계부터 보조로 도와줄 사람이 한 명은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 제가 혼자 해보니까 <laughs> 미치겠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샷 리스트를 만드는 단계입니다. 촬영 날에는 스토리보드가 필요한 게 아니고 어떤 모델과 언제 어디에서 어떤 씬부터 찍을 건지 촬영할 순서대로 다시 정리한 리스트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게 바로 샷 리스트입니다. 뭐 프로젝트 규모에 따라서 그냥 메모장에다가 그냥 적어가는 그런 분들도 있고요. 예시 이미지 있잖아요. 우리가 찾은 레퍼런스 이미지, 그거랑 같이 가져가는 걸 좋아해가지고 새로 이렇게 이미지랑 같이 해가지고 샷 사이즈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하는 편인데, 샷 리스트를 구성하는 것도 제가 이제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ETC 챕터입니다. 촬영 전날까지 소통되고 준비해야 되는 것들인데요. 모델들은 어떤 씬에서 어떤 옷을 입으실 건지, 준비해올 건 없는지 그런 스타일 보드를 전달해야 되고요. 촬영 당일에 장소나 시간이나 도착해서 연락할 사람 뭐 이런 것들을 서로 소통을 해야 되겠고요. 소품 준비, 차량 렌탈, 장비 렌탈 등 뭐 이런 것들을 다 완료했는지 아니면 이제 그거를 수행할 사람에게 이제 한 번 더 확인차 연락을 한다든지, 우리가 촬영 날 필요한 그런 문서들이 있죠. 샷 리스트나 뭐 소품 리스트나 뭐 이런 것들, 그런 거 이제 문서 프린트하는 것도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기획과 준비 과정을 실제 작업 예시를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홍보 영상을 제작하는 데 관심 있는 분이라면 함께 공부하면서 더 많은 정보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죠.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